결혼정보회사 이야기 하나 하고 싶습니다. 예, 한국에서 이 결혼정보회사는 아마 세계적인 사례가 될 겁니다. 대부분 dating 서비스잖아요. 그냥 단순한 만남. 이 결혼정보회사는 어, 정말 결혼에 이르는 진지한 만남을 주선하는, 전 세계에 있는 그 dating 회사와 완전히 차별화된 예, 그런 이제 회사일 겁니다. 저는 이 결혼정보 서비스가 전 세계적으로 각광받을 그럴 거라고 생각합니다. 준비된 회사라고 생각합니다. 한국에서 아마 아주 독특하게 자리를 잡았는데 이건 제가 많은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국의 결혼정보회사들이 dating화되는 걸 막고 하나의 결혼정보회사의 하나의 장르로서 전문성을 가지는 그런 어, 진짜 아주 독특한 체계가 만들어지는데 정말 굉장한 일조를 했죠. 자, 근데 이 결혼정보회사도 제대로 운영하는 방법과 아주 좀 생각 없이 운영하는 방법 두 가지 선택을 해야 되는데요. 결혼정보회사를 운영하려고 하는 분들이 최초에, 최초에 할 때는 되게 좋은 이상과 좋은 일을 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하세요. 근데 만약 진짜 진짜 정작 현장에서 이제 그 현실과 마주하다 보면 눈 딱 감고 매출을 많이 올리는 그런 회사로 갈 거냐, 아니면 이제 제대로 고민하면서 싱글 남녀의 만남을 고민하면서 만남을 주선하는 좀 철학이 있는 회사로 갈 거냐의 선택의 순간들이 놓이는데, 이 철학이 있는 고민하면서 가는 회사로 가는 건 거의 불가능합니다. 이 한국적인 현실에서. 그리고 실제 이 운영을 하다 보면 제가 그 어려운 길을 선택해서 가고 있는 어 그런 회사고 선우가 그런 길을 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는 가끔 자주 말씀드렸어요. 큰 바위 얼굴이라고 저희 회원들, 회원 부모님들을 매일 얼굴을 뵙다 보니까 저라도 제대로 이 선례, 사례를 그 보여줄 수밖에 없다라고 이제 그런 이제 신념이 있는 거죠. 그런데 이 그게 어려운 게 철학이 있는 제대로 된 이제 결혼정보회사의 길을 가는 건 참 어려운 게, 첫째는 매출을 자제해야 됩니다. 상담이나 마케팅 관점에서 하지 않다 보니까 고객이나 이제 그 자녀를 둔 부모님들 아니면 미혼, 미혼 남녀 당사자들은 그래도 그냥 좀 투자한 사무실 인테리어, 아무래도 회비를 비싸게 받으려면 사무실 인테리어 많이 투자를 해야 되잖아요. 광고도 많이 해야 되고 회비의 대부분이 그쪽에 사용될 수밖에 없는데, 이제 그런 쪽에 이제 많이 회원들이 귀가 솔깃하시죠. 이게 왜냐하면 이 결혼정보회사는 물건을 파고 사고 파는 게 아니고 이제 회원 가입한 이후에 서비스를 제공해야 되는데 지킬 수 있는 약속을 해야 되는데, 최소한 지킬 수 있는 약속을 하지 않더라도 그 선은 지켜야 되는데, 일단 가입을 먼저 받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뭐 되고 안 되고는 나중이다라는 생각을 해버리면은 아까 매출 위주로 가게 되고요. 이제 제대로 좀 서비스라는 고민을 하게 되면 아까 그 회원 가입부터 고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최근에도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이제 회원 가입을 받지 못했습니다. 어머님, 부모님이 생각하는 그런 이제 듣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 차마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오늘 그런 말씀을 드리려는 게 아니고요. 그래서 회원을 가입받으면 정말 고민을 합니다. 고민하고 고민하고 또 고민합니다. 고민하고 또 고민하고 꿈속에서 고민하고 그 스트레스라는 건 장난 아닙니다. 부모님 입장에서는 근데 표시가 안 나요. 그러니까 참 결혼해서 잘 되면은 이제 잘 되면은 사람이 화장실 갈 때랑 올 때랑 틀리다고요. 이제 성공 사례비 보는 게 좀 계산을 많이 하시고, 물론 정말 그 애정을 가지고 이제 그런 걸 쿨하게 해주시는 분도 있지만 좀 계산들 많이 하시고, 잘 안 되면 잘 안 되면 저희가 했던 그간의 모든 고민, 고생 이런 것들이 다 백지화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회원에 가입했다라는 건 누군가 나의 배우자 만남을 가지는 거를 대신 고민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건데, 그런 회사가 있다는 건데, 이게 참 잘 안 되면은 표시가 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참 저는 그런 이제 이게 이제 저희 사업의 그 현실에서 절대 저는 회원이나 부모님께 탓하거나 폄하 그런 생각이 없습니다. 이게 저희가 받아들여야 될 숙명인데요. 그런 가운데서도 이제 감동을 주는 분이 계시죠. 몇 년 지났어도 그 부모님은 기억을 합니다. 아버님께서 대학 총장이셨는데 따님의 혼사를 맡겼어요. 그래서 따님 혼사를 맡겼고 참 부모님께서 참 노심초사 고민하고 저 했는데 저희 통해서 만남은 가지지 못하고 이제 미국에 있는 교포를 만나셨어요. 근데 따님이 이제 그 그래도 그 교포를 선택하게 된 거는 저희를 통해서 몇 번의 만남을 가지면서 이 만남에 성찰한 거죠. 그래서 그 교포를 만나면서 결혼을 했는데 저희 통해서 결혼은 못 시켰지만 그래도 이 따님이 좋은 판단을 하는데 도움을 주었다라고 해서 그 아버님이 따님하고 같이 와가지고 넥타이를 저에게 선물해 주시더라고요. 회비를 내고 만남이 되지 않았지만, 만남이 되지 않았지만 정말 그렇게 참 그, 저, 그, 저 수고를 했다라는 그런 그 수고 자체도 이제 얼마나 의미가 있느냐라고 해서 넥타이를 선물해주고, 그 넥타이는 제가 지금도 이렇게 우리 부모님들 회원들 생각하면서 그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뭐 돈 수천 수억으로 따질 수 없는 그 동기부여가 돼서 현장을 지킵니다. 정반대 일이 더 많아요. 더 정반대 일이. 어떤 경우는 정말 소개하기 힘든, 왜냐하면 나이가 많이 찬 분인데 소개하기가 너무너무 힘들죠. 그러니까 그치, 개인으로 만나기에는. 저한테 의뢰가 와서 온 순간 속으로는 아, 정말 많은 고민을 해야 되겠구나. 그러나 부모님이나 따님이 너무 착해 보이고 좋아 보여서 그래, 내가 한번 해보자 라고 이제 가입을 받습니다. 받은 순간에 아, 이분은 가입받은 회비의 몇 배의 노력을 해야 되겠구나. 이 노력이라는 건 눈에 보이지 않거든요. 결혼정보회사의 회비의 노력이라는 건 계속 전화하고 고민하고 그 다음에 그 뒤에, 뒤에서 보이지 않은 곳에 그 막 살펴야 되는데 그 과정이 하루가 아니고 계속 이어진다고 생각해 보시죠. 어마어마한 그 정신 스트레스가 있는 거죠. 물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러한 영혼이 없는 그냥 매출만 올리고 아무 생각 없는 회사로 하면 끝입니다. 신경 안 쓰면. 그러나 소개를 해야 된다라고 쓰면 아침, 점심, 저녁 꿈에서 계속 생각하고 매니저랑 계속 푸시하고 이런 과정들이 엄청나게 진행이 되는데 이제 어, 이제 만남이 잘 안 됐어요. 네, 만남이 잘 안 됐는데 이제 그 이제 안 됐기 때문에 이제 부모님이나 따님은 섭섭하시죠. 그래서 그냥 안 됐으니까 좀 그 일정 부분을 좀 환불해달라라는 얘기를 또 하시죠. 그럼 뭐 그냥 그대로 받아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밖에 없죠. 그러나 자 그래서 그 저는 뭐 그 부모님이나 회원들 조금 더 그 뭐 정말 저의 양심으로 제가 만난 일에 어느 누구한테도 항상 고맙게만 생각을 합니다. 다만 저희 이제 직업이 가지는 이런 결혼정보회사 업무가 간단하지 않다. 그래서 아무리 노력을 해도 노력을 해도 고민을 하더라도 잘 안 되면은 예, 그 무용지물화 되는. 그렇지만 그 가운데 그런 수고의 느낌을 조금이라도 알아주는, 격려해주는 소수의 그런 분들이 계셔가지고 또 건강하게 유지해 나가는, 예, 그런 이제 그, 매, 그 반복적인 그 상황들 있지 않습니까? 감동과 그 속상함, 답답함. 예, 저희 그 결혼정보회사라는 게 아, 정말 간단하지 않겠구나. 제대로 제대로 운영할 경우에 정말 쉽지 않겠구나라는 생각을 그 좀 공감했으면 하는 바람에서 그냥 직업 하소연 한번 드렸습니다. 물론 이거, 그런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릴 때는 어떤 또 사연이 있겠죠. 네, 또 이런 말씀과 함께 또 잊어버리고 또 내일을 향해서 우리 지금 현재 가입한 미래 가입할 회원들을 위해서 열심히 더 저희는 더 하겠, 일하겠습니다.